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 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육백육 강 신구약 성경의 시대적 섭리를 순서대로 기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구약 성경의 시대적 섭리를 여기 일 번 무제시대부터 무궁시대까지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이제 만드셨죠. 이때 시대가 무제시대, 에덴 시대입니다. 그런데 태초 창세기 때가 왜 중요하냐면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종말의 사건을 갖다가 처음 창세기 때 알려놓으셨다고 했습니다. 아직 이루, 이루지 아니한 일도 옛적부터 보여주셨다고 했기 때문에 이 창세기에는 종말의 사건과 아직 하나님께서 이루지 아니한 일들이 기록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야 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요, 여기 무제시대에서 아, 양심시대로 가는 노아 홍수 이전의 시대에는 가인이 출현을 하지요. 창세기 사 장 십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께 고하되 내 재벌이 너무 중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그래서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나서 이제 살인자가 됐죠. 근데 살인자가 됐는데 하나님께서 이 가인을 보호를 해주시죠. 창세기 사 장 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겠나이다. 가인이 이렇게 말을 하니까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지요. 가인에게 표를 주면서 누구에게든지 가인을 죽음에서 면케해주는 그러한 하나님께서 가인을 보호해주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나는 때가 양심시대, 노아 홍수 이전의 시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인간 통치시대가 옵니다. 인간 통치시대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창세기 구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어, 창세기 구 장 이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요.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셈의 하나님이 나왔는데요. 이 셈은 우리같이 황인종, 아시아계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 그 셈의 하나님이 여호와를 찬송한다고 했는데요. 이 셈은 영적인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셨고요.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된다고 했습니다. 이때의 시대가 인간 통치 시대로서 노아 홍수 어, 이후에 그러한 사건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족장 시대가 옵니다. 메시아 시대의 그러한 시작인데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상징하는 그러한 시대가 어, 출애굽기에 출현합니다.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그래서 이때는 조상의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에 가서 보면은 산자의 하나님이 나옵니다. 이때가 족장시대로서 하나님께서 야곱은 택하시고 에서는 이제 버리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사야 삼십사 장 오 절에 보시게 되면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멸망으로 정한 백성 위에 내려서 그를 심판할 것이라. 그래서 에돔은 에서의 별명이잖아요. 그래 하나님께서 야곱은 택하시고 에서는 버렸, 버리셨단 말이죠. 우리가 다 택하면 좋을 것인데 누구의 마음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족장 시대가 끝나고요. 그 다음에 무슨 시대가 오냐면 율법 시대가 옵니다. 율법 시대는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까지 그러한 시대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율법을 마치셨죠. 로마서 십 장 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게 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마침이 되셨는데 이 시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율법의 신앙으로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율법은 마치셨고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예수님이 저주받은 기, 그 이유는 우리를 율법에서 구하기 위해서 저주를 받으셨는데 그러한 뜻을 저버리고 계속 율법 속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저주를 받은 것이 무효가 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가슴이 아프시죠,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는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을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까지면은 요한까지라고 우리가 믿고 지켜야 되는데 지금까지 율법의 신앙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러한 승리를 무효로 만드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은혜의 시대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요, 방언이 역사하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보시게 되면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거는 이제 불같은 성령의 시대죠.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그 오순절날 아, 그곳에서 많은 성령이 일어났는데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는 그때입니다. 그 저가 이제 신앙생활 할 때 고등학교 때 제가 이 방언을 받았는데요. 이 방언을 새벽 기도에 가서 기도를 하다 보면은 통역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통역 나온 그 기절 한 기절 가운데 어 제가 그때 낸도로바 주식회사 거기 이제 격리로 취직했을 때인데요. 방언이 나오는데 너의 시골 교회에 지금으로 말하면 한 백만 원 정도를 보내라 하는 그러한 어 방언 기도의 그 통역을 제가 듣고 그대로 이제 실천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그곳에서 답장이 오기를 성전 고칠 곳이 있어서 그러한 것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이렇게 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그러한 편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의 시대가요, 은혜 시대거든요. 불같은 성령의 시대로서 방언하는 그러한 시대로서 은혜, 은혜의 시대로 신앙이 많이 성장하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에 보시게 되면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 그랬죠. 오, 이러한 성령들은 부분적인 성령이기 때문에 폐하는데요. 지금 현재 시대는 진리의 성령의 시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이 보낼 보혜사로서 진리의 성령이란 말이죠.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해서 보내는 그런 보혜사는 또 다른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진리의 영은 진리의 성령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보내는 이러한 보혜사는 또 다른 보혜사로서 예수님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혜사라는 뜻은요, 파라클레토스거든요. 헬라어로는. 그래서 곁에 파라와 부름받은 클레토스란 말의 합성어로 도움을 주기에 곁에 부름받은 자란 그런 뜻을 갖고 있는 사람을 상징을 합니다. 라이프 성경 백과사전에는요, comforter 위로자, 카운셀러 상담자, mediator 중보자, 헬퍼 돕는 자, supplicator 탄원자란 그런 이름을 갖고 있는 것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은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삼자가 있거든요. 그 삼자 앞에 예, 그 밑에 관주 성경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혜사라는 뜻은 대언자라는 그런 뜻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가 새 언약의 시대로서 말씀 성령의 시대입니다. 지금은 새 언약의 시대로서 말씀 성령의 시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후에는 영육 변화의 시대, 천년왕국의 시대가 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육 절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그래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이러한 시대는 영육 변화의 시대로서 이 우리가 이러한 몸 갖고는 갈 수가 없고요. 변화를 해서 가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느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는 그러한 시대가 천년 왕국 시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다시 계시록에 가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를 하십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래서 새하늘 새 땅 한문으로 하면은 신천신지의 이러한 세상이 창세기 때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께서 다시 차, 새 창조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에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이때가 창세기 때잖아요. 계시록에 가서 다시 새하늘 새 땅을 창조하시죠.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이거는 알파와 오메가의 역사로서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음, 처음에 무죄 시대에서 어, 그때가 에덴 시대인데 양심 시대로 가는 때는 가인이 출현하죠. 창세기 사 장 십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께 구하되 내 재벌이 너무 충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가인은 살인자였지만 하나님께서 표를 줘서 그에게 보호를 해주는 그러한 시대가 양심 시대, 노아 홍수 이전의 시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시대에는 인간 통치 시대에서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어, 그 다음에 창세기 구 장 이십칠 절에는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케 한다고 했고요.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셈의 족속들은 하나님께서 영적인 축복을 준 그러한, 음, 셈의 족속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시대가요, 인간 통치 시대를 지내서 족장 시대가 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내 하나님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그래서 족장 시대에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서 메시아 시대의 시작이 일어나는 때가 족장 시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예수님께서 율법을 마치는 그러한 시대는 예수님 율법 시대, 율법 시대는 예수님이 십자가로서 율법을 마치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로마서 십 장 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율법의 마침을 그리스도께서 하셨는데 지금도 율법적인 신앙을 갖고 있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뜻을 모르는 자들이죠. 그 다음에 어떠한 시대가 오냐면 은혜 시대, 불같은 성령의 시대, 방언의 시대가 왔지요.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 방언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그 신앙이 확 활짝 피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이 시대는요, 진리의 성령, 말씀 성령의 시대죠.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시고요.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죠. 보낼 보혜사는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혜사는요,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삼자가 있는데 관주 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혜사라는 것은 대언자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시대는요, 영육 변화 시대가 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육 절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왕노릇하리라. 우리가 이러한 몸 갖고는 그리스도의 그러한 천년 왕국에 참여할 수가 없고 호련 변화를 해서 우리가 가게 되는 그러한 시대가 천년 왕국 시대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다시 창조를 하시죠. 여기 창세기 때에도 천지 창조를 창조하셨는데 계시록에 가서 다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를 하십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다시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의 역사로 다시금 새하늘과 새 땅이 계시록에 가서 창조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때의 시대가 무궁시대로서 천년 왕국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의 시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알파와 오메가의 역사로 창세기의 천지창조가 계시록에 다시 재창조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육백육 강 신구약 성경 시대적 섭리를 순서대로 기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